탄도미사일 요격 체계의 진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패트리엇 미사일. 삼 번의 개량으로 요격 성공률 칠십 퍼센트로 에스엠 쓰리 최대 고도 천 킬로미터에서 요격 가능 첩보위성도 요격 미사일로 격추 성공. 독일의 브이투 로켓 개발 이후 미사일 개발 기술은 발전을 거듭해 탄도미사일이라는 가공할 무기를 만들어냅니다. 포물선을 그리는 방식으로 하늘로 치솟았다가 지구 중력을 이용해 음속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내려오기 때문에 재래식 무기로는 대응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군사 강국들은 탄도미사일을 막을 수 있는 방패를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방공 유도무기입니다. 이십육 일 방위사업청과 국방기술품질원 등에 따르면 미국은 천구백오십사 년 최초의 실전 배치용 지대공 미사일 나이키 에이잭스를 시작으로 천구백오십구 년 나이키 허큘리스, 세계 최초 탄도미사일 요격 체계인 나이키 제우스 등을 잇따라 선보였습니다. 천구백육십 년에는 최대 사십 킬로미터 거리의 적 항공기를 요격하는 최초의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호크미사일을 개발했습니다. 그러나 나이키 제우스조차 음속보다 훨씬 빨리 낙하하는 탄도미사일을 실제로 요격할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개발한 것이 세계에서 가장 많이 알려진 지대공 미사일 패트리엇입니다. 패트리엇은 최근 크게 화제가 됐습니다. 지난 칠 일 군이 청와대 뒤편 북악산에 패트리엇 포대를 설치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이곳에는 신형인 팩쓰리가 배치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스커드 미사일 요격 티비 방영 열광. 탄도미사일 개발에 사활을 걸었던 북한은 이천십팔 년 우리 군의 팩쓰리 도입에 대해 무력 증강 책동이라며 비난 성명을 내기도 했습니다. 대체 어떤 무기이길래 북한이 이런 신경전까지 벌였을까요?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의 방산업체 레이시온사가 개발한 패트리엇은 당초 항공기 요격을 목표로 개발됐습니다. 그러나 십이 초 안에 마하오에 도달할 정도로 빠른 속도를 갖춰 실전 배치된 팩원은 레이더 성능을 개량해 최대 이십사 킬로미터 고도에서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는 자국의 랜스 미사일을 요격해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요격 성능을 높이기 위해 패트리엇 한 개 포대는 레이더와 여덟 개의 발사대로 구성됐습니다. 패트리엇이 본격적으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것은 팩투부터입니다.
레이더 해상도를 더 높이고 지피에스를 추가했으며 탄두와 근접 신관을 개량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이라크를 침공한 사막의 폭풍 작전 당시 미군을 보호하기 위해 실전에 투입됐습니다. 이라크의 스커드 미사일을 요격하는 모습이 티비 전파를 타자 미사일 잡는 미사일로 불리며 인기가 치솟았습니다. 그러나 실제 요격률은 사십 퍼센트 내외로 확인되며 성능이 과장됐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우리 군도 이천팔 년 일조 원을 들여 뒤늦게 독일이 사용한 중고 팩투를 도입했는데 이천십이 년 한미 공동연구 결과 탄도미사일 요격 성능이 사십 퍼센트 미만으로 드러나 논란이 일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 우리가 새로 도입 결정을 내린 것이 팩쓰리입니다. 우리 군은 팩쓰리 도입으로 요격 성공률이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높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텅스텐 막대로 직격 사거리는 두 배로. 팩쓰리에 장착한 에린트 미사일은 직격 방식의 전과 확대 탄두라는 획기적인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기존 패트리엇은 탄도미사일 근처에서 폭발시켜 잘게 쪼개진 파편과 화염 폭풍 효과로 요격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나 탄두 낙하 속도가 빨라지고 요격에 대비해 점차 두꺼운 장갑을 갖추게 되면서 한계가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탄두 폭발 뒤 다수의 텅스텐 막대를 요격 대상에 돌진시키는 직격 방식을 도입했습니다. 이 미사일은 가격이 비쌌기 때문에 대량 생산으로 비용 절감을 노린 씨알아이 미사일도 개발됐습니다. 에린트나 씨알아이도 단점이 있습니다. 고속으로 날아가는 대신 사거리가 짧아 최대 요격 고도가 이십 킬로미터에 그쳤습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 요격 고도를 사십 킬로미터로 늘린 괴물이 등장합니다. 엠에스이 미사일은 이번 추진할 수 있는 듀얼 펄스 기술을 적용해 사거리를 두 배로 늘렸습니다. 우리 군과 일본은 내년부터 이 엠에스이 미사일을 도입할 계획입니다. 일본은 우리보다 한 발 앞서 이천사 년부터 팩쓰리를 자국에서 면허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입한 팩쓰리 부품의 삼십 퍼센트가 일본산이라는 사실이 뒤늦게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유일하게 미국만 보유한 탄도미사일 방어체계도 있습니다. 바로 사드입니다. 사드는 최대 사거리 이백 킬로미터, 최대 요격고도 백오십 킬로미터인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입니다.
최신 기술을 적용한 사격 통제 레이더는 천이백 킬로미터 거리의 물체도 탐지할 수 있습니다. 사드 한 개 포대는 레이더와 여섯 개의 발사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스엠 쓰리에서 사드 패트리엇 삼 단계 방어 완성. 발사대 일 기는 요격 미사일 여덟 발을 장착할 수 있고 재장전은 삼십 분 안으로 가능합니다. 사드는 항공기 요격용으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신 미사일 요격을 위해 특수 기술을 적용했는데 일정 거리까지 날아가면 추진체를 버리고 탄두만 날아가 탄도미사일에 직격하는 방식입니다. 또 공기가 희박한 환경에서 표적 탐색이 용이한 적외선 탐색기를 공기 저항을 적게 받기 위해 측면에 장착했습니다. 가장 독특한 기술은 자세 제어 장치입니다. 대부분의 미사일은 보조 날개를 이용해 방향을 바꿉니다. 그러나 공기가 희박한 고고도에서는 이런 방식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드는 우주선처럼 측면으로 분사하는 노즐로 미세하게 방향을 조정합니다. 사드는 현재 미군만 운용하고 있고 전 세계에 일곱 개의 포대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경북 성주에 배치된 주한 미군 사드 포대입니다. 바다의 사드라고 불리는 것도 있습니다. 바로 함대공 미사일 에스엠 쓰리입니다. 최신 체계인 에스엠 쓰리 블록 이에이는 최근 미국과 일본이 공동 개발했습니다. 에스엠 쓰리는 최대 사거리 이천오백 킬로미터, 최대 요격 고도는 천 킬로미터로 현재까지 개발된 탄도미사일 방어체계 중 으뜸으로 통합니다. 지구 저궤도 이상으로 미사일을 쏘아올리기 위해 위성 발사용 로켓처럼 삼 단으로 분리합니다. 에스엠 쓰리는 이천팔 년 미국의 고장난 첩보위성을 격추하는 테스트를 실시해 고도 이백사십칠 킬로미터에서 실제 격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천십오 년까지 진행된 삼십여 회의 실험에서 요격 성공률이 구십 퍼센트에 이를 정도로 높은 성능을 입증했다고 합니다. 최신 체계 에스엠 쓰리 블록 이에이는 이천십오 년 시험 발사에 성공했습니다. 이로써 대기권 바깥에서 탄도미사일을 방어하는 에스엠 쓰리, 대기권 아래로 내려올 때 일 차로 방어하는 사드, 사드로 요격에 실패했을 때 사용하는 패트리엇 등 삼 단계 방어체계 구상이 완성된 겁니다. 일본은 이천이십삼 년을 목표로 해상 발사용인 에스엠 쓰리를 육상형으로 개조한 이지스 어쇼 도입을 준비 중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드를 도입했을 때처럼 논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기 도입에 무려 이조 삼천오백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비용이 투입되는 데다 북부의 아키타현, 남부의 야마구치현 등 포대 후보지가 반발하는 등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한 미군 사드 도입 때 중국이 반발했던 것처럼 한반도를 포함해 주변국 대부분을 감시할 수 있어 러시아가 강력 반발하는 모습입니다. 러기술 접목해 콜드론치 한국형 사드 개발. 러시아는 이천칠 년 러시아판 사드로 불리는 에스 사백을 실전 배치한 데 이어 탐지거리 천삼백 킬로미터, 최대 사거리 육백 킬로미터, 최대 요격고도 이백 킬로미터인 에스 오백을 개발해 올해 도입할 계획입니다. 사드보다 훨씬 뛰어난 성능으로 현재까지 개발된 육상 방어체계 중 최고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러시아군은 마하 이십인 표적도 요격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실체는 아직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사백팔십일 킬로미터 떨어진 표적을 요격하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실전 배치된 국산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천궁은 독특하게 러시아 기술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패트리엇과 달리 수직 발사대로 일단 미사일을 띄운 뒤 일정 고도에서 점화해 최대 사십 킬로미터 높이의 요격 목표를 향해 날아가는 콜드런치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구소련에 제공한 경협차관을 현물로 돌려받는 과정에 러시아 기술을 전수받은 것입니다. 왜 러시아 기술을 도입했느냐는 비판도 있지만 이 방식은 차량을 표적을 향해 돌릴 필요가 없어 대응 속도가 빠른 장점이 있습니다. 국내 기술로 개발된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천궁의 품질 인증 사격 장면. 발사 장면을 순차적으로 보여주기 위해 레이어 합성 촬영했다. 방위사업청 제공 클릭하시면 원본 보기가 가능합니다. 우리는 러시아의 에스 사백 기술을 토대로 한국형 사드로 불리는 최대 요격고도 백오십 킬로미터의 엘샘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다만 미사일 기술만 뜯어보면 러시아보다는 미국의 사드와 유사점이 많다고 합니다. 직경 요격체와 적외선 탐색기를 이용하고 노즐을 이용한 자세 제어 기술을 활용한다는 점이 그것입니다. 비록 강대국 틈바구니에서 늦은 감이 있지만 좋은 결과를 내놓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